지진에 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 그 선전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고요. 경고가 있냐 없냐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찌됐건 사이렌이 울리면 일단 아파트가 됐던 빌라가 됐던 자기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이 됐던 지하 공간으로 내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사이렌이 그치고 라디오를 가지고 공영방송을 들어야죠. 지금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그래서 일단은 그런 비상상태가 그쳤다 그러면 각자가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민방위에 속하는 분들은 민방위 소집에 응해야 되고, 그래서 그 비상사태에 맞게 국가에서 얘기해 주는 대로 여러분들이 국민 행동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갈망하다 보니까 마치 전쟁을 준비하는 것은 평화를 반대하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저는 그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매월 옛날에는 방공훈련도 했고 비상훈련도 했는데 그것도 반드시 해야 되고요. 주기적으로 실시되고 있는 이런 훈련들에 대해서 좀 더 열의를 갖고 해야 되고, 관에 계신 분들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과 같이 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위기 시에 대처하기가 불필요하게 많은 피해가 있을 것 같아서 저로서는 굉장히 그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